강원도는 연간 방문객이 일억 명을 돌파하는 만큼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관광지인데요. 뿐만 아니라 이천십팔 년 동계올림픽이 열리는 지역이기도 합니다. 그 중에서 강원도 강릉은 겨울올림픽 중 모든 빙상 경기가 열리는 만큼 올림픽 최대 수혜 지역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강릉에 위치한 분양호텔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강릉 밸류호텔인데요. 이곳은요, 세 가지 분양 방식을 선보이며 수요자들의 선택의 폭을 넓혔고요. 특히 삼백육십오 일 거주가 가능하고 사용하지 않을 때는 임대 수익을 올릴 수 있는 별장형 호텔도 만나보실 수 있다고 합니다. 어떤 곳인지 지금 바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강원도 강릉시 주문진읍 일대에 건설되는 강릉 밸류호텔은 지하 이 층, 지상 십오 층, 총 삼백사십이 실이 들어서는데요. 전용 면적은 이십일 제곱미터에서 오십 제곱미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입지 여건 살펴보겠는데요. 교통 여건의 경우 서울 청량리에서 강릉을 잇는 케이티엑스가 이천십칠 년 말에 개통이 되는데요. 이를 이용하면 서울에서 한 시간 안에 강릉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홍천과 양양을 잇는 동서고속도로도 이천십칠 년 개통 예정인 만큼 서울에서 강릉까지 한 시간대 이동이 가능해집니다. 또한 국내에서 무비자 환승공항을 이용한 지역 이동이 기존에는 서울 및 수도권과 제주도에 국한되었으나 올해 삼월 강원도가 새롭게 편입됐는데요. 양양공항 이용 시 무비자 체류 기간이 최대 십 일로 늘어났고 최근 스물일곱 개 국제 노선이 확충된 만큼 많은 외국인 관광객이 강릉을 찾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호텔이 위치한 강릉은 빼어난 자연환경으로 사계절 내내 찾을 수 있는 관광 휴양지인데요. 호텔이 주문진항과 바리스타 선착장을 바라보고 있으며 빼어난 풍광을 자랑하는 설악산과 소금강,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이 진행되는 양떼목장, 그리고 경포대 해수욕장과 오죽헌 등 다양한 관광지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대표 휴양지인 강원도 강릉에 위치해 있고 바다와 산이 있는 천혜의 자연 환경과 많은 먹거리로 연간 많은 관광객이 방문하고 있는 곳입니다. 이천십팔 년에 개최되는 동계올림픽의 최대 수혜지로 관심을 모으고 있는 곳입니다. 따라서 안정된 수익과 그림 같은 별장을 소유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입지 여건만큼이나 다양한 부대시설과 서비스도 만나볼 수 있는데요. 다양한 조경으로 꾸며진 네 개의 야외 수영장이 마련돼 있고 최상층에도 야외 수영장을 설계해 투숙객들에게 특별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스파 시설도 운영함으로 투숙객에게 휴식과 여유를 제공합니다. 호텔 일 층에는 국내 관광객과 해외 관광객을 위한 면세점 입점을 준비 중입니다. 럭셔리한 느낌의 실내 공간은 이용객들이 편안한 휴식 공간을 보내는데 부족함이 없는데요. 탁 트인 조망과 개방감이 특징인 거실에는 소파와 테이블이 놓인 휴식 공간이 별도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또한 업무를 볼 수 있는 사무 공간도 편리하고 넓게 설계되어 있어 투숙객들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냉장고나 객실 소모품은 빌트인 형태의 수납장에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대형 티비가 설치되고 옷뿐만 아니라 캐리어 등 다양한 용품을 수납할 수 있는 수납장이 마련됩니다. 아늑하면서도 넉넉한 크기의 침실 공간은 최고급 침구류와 베드를 마련해 투숙객들에게 편안한 잠자리를 제공합니다. 대리석과 원목으로 꾸며진 화장실의 경우 격조 높은 인테리어는 물론이고 사용자의 편의에 맞춰 꾸며지는데요. 욕조와 샤워부스 등을 분리해 설계했습니다. 또한 넉넉한 크기의 테라스 공간을 별도로 마련해 바다를 감상하며 휴식을 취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전체 객실의 약 칠십 퍼센트 이상이 동해바다 조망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었으며 대부분의 객실에 넉넉한 테라스를 설치해 확 트인 동해바다의 조망과 편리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강릉 밸류호텔 만나보셨는데 어떠셨나요? 관광객 수요도 풍부한 만큼 안정적인 임대 수익도 기대되는데요. 여기에 세 가지 분양 방식 중에서 수요자의 여건이나 상황에 따라서 고를 수 있다고 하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은 꼭 한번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똑똑한 분양 정보가 가득한 지금은 분양 중이었습니다.